오케이.
네, 꽃이 많다 여기.
Bottom full spell이다.
음. 나 굳이 억지로 하지 않을 거야. bottom이야? 아, 텔 안 터져.
어, bottom이야.
나 가는 중이긴 해 일단.
잘 빨았네.
그래도 근데 빨아도 어?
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뭐야? 갈리오가 붙으려고 할 거거든? 나도 먼저 붙을게.
갈리오 붙었다.
어, 야, 빨아도 돼 이거 빨아도 돼. 에어본 되냐?
됐어, 됐어. 아!
아, 도발.
까비.
땄어. 근데 다 땄어 이거 어차피.
어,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얘한테 쓸게 그냥.
나이스. 아, 너무 잘 싸웠다.
쪼고선 이거 서렌이다. 씨. 아씨. 쟤 빼겠다. 쟤네. 대충 이거 어떻게 왜 그러는 거야?
와.
양진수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
난 그런 적이 없어. 요링 여기.
<laughs>
야, 이걸 안 써?
현수 이 새끼 화끈한 거 봐라.
밀리오 있는데? 애쉬도 있는데 거기?
나 빼야 될 듯? 빼야 된다. 야, 안 좋다 근데.
뭐가 안 좋아? 내가 4인궁 썼는데.
어? 야, 그냥 잘했네? 원래 지는 거였는데 근데 미포 없어.
야, 내가 궁 걸어줄게. 내가 궁으로 걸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걸어봐. 오, 좋은데?
좋은데?
걸어준다고. 너네는 받아 먹기만 하라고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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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미친. 지리네. 그냥 잘하는데?
잘하긴 해.
그,
방송
좋다 저건. 좋았어.
이거 아무도 못 도와주나?
어쩔 수가 없어. 어쩔 수가 없어 저거. 저렇게 엇가당하면 어쩔 수가 없어.
근데 심지어 말파궁 맞추지도 못했어.
말파우션 못해. 그냥 지금 포킹용으로 한 거야. 이거 야, 더 죽어주면 안 되는데?
내가 개 빨았다.
어, 야, 좋은데 이거? 나 텔 없어 근데.
어, 써야겠다. 그거.
야, 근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? 이런 거 빨면 좋아 그냥. 너무 깊어 보여 지금. 내가 없어가지고 아직.
빨리긴 했어.
이거 빨리긴 했는데 너 그 얘 에어본을 너무 빨리 썼어.
근데 안 쓰면 내가 죽는 거라.
다 했는데?
다 잡았다.
진짜 다 했다.
내가.
킬 분배를 내가 다 했어. 아, 이게 어시간.